네, 안녕하세요. 고민 들어주는 작가 나영채입니다. 자, 오늘은 리듬. 어, 지난번에 두 번째 시간이네요. 리듬. 부정적 생각을 싹 날려버리는 도구. 예. 어, 제가 아이들 상담도 하고 있는데요. 어, 여섯 살짜리 상, 여섯 살짜리 아이를 어, 상담한 적이 있어요. 그 아이는 어, 자주 자기의 이제 얼굴에 대해서, 외모에 대해서 어, 나 못났죠? 어, 나 못생겼죠? 내가 제일 못생겼어요. 이런 얘기를 자주 하는 아이였어요. 근데 그 아이가 어떤 마음으로 그런 얘기를 하는지, 어, 그 아이의 얘기를 듣고 그리고 정화를 하고 그리고 이 리듬에 맞춰서, 이 책에 있는 이 리듬에 맞춰서 그 아이의 마음을 읽어주니까 이제는 한 두 달 정도 지났나요? 두 달 정도 조금 걸렸고, 어, 이제는 그런 얘기를 전혀 하지 않고 아이가 되게, 어, 밝아지고, 어, 원래, 원래 그대로 여섯 살짜리 아이의 원래 모습 그대로 요렇게 이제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리듬의 중요성을 이제 또 한 번 느낍니다. 자, 오십육 페이지 볼게요. 음. 그 얘기가 여기도 나오네요. 딸 아이가 어릴 때 거울을 보며 말했다. 아빠, 내 얼굴은 왜 이렇게 못생겼죠? 나는 얼른 그 말을 말, 가로막았다. 네 얼굴이 어때서? 넌 아주 예쁘게 생겼어. 보통 이렇게 얘기해요, 부모님들이. 너, 나 못생겼어. 아니야, 너, 너 얼마나 이쁜데. 예. 그러자 딸아이는 거짓말하지 마세요 하고 외치며 문을 쾅 닫았다. 왜 그랬을까? 나는 딸아이가 외모에 대한 불만을 끌어내도록 도와준 게 아니라 막아버렸기 때문이다. 맞아요. 끌어내도록 도와준 게 아니라 막아버린 거죠. 어, 그거 아니야. 네가 잘못됐어. 이렇게 생각하도록 하니까 아이는 마음을 닫고 얘기를 하지 않는 거죠. 만일 내가 네 얼굴이 마음에 안 드니? 라고 불만의 믿음을 맞춰줬다면 불만은 금방 끌려나왔을 것이다. 그 일은 큰 교훈이 됐다. 네. 어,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뭐 부부, 부부끼리 이제 대화를 할 때, 여보, 나 요즘 살도 찌고, 어? 얼굴에 주름도 늘고 못생겨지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했을 때 남편이 아니야, 당신 예뻐. 여전히 예뻐. 이런 뭐 영혼 없는 대답보다는 어, 당신 요즘 얼굴이 뭐 마음에 안 들어? 어, 무슨 걱정 있어? 요렇게 마음을 읽어주는 거. 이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라는 거죠.
자, 딸아이가 머리를 자르고 왔을 때였다. 아빠, 제 머리가 너무 짧지 않아요? 나는 이번엔 아이의 불만에 리듬을 맞춰주었다. 응, 머리가 짧아서 걱정이 되는구나. 걱정된다는 생각이 끌려 나오자 아이는 금방 기분이 풀리기 시작했다. 친구들 만나면 창피해서 어떡하죠? 친구들 만나면 정말 창피한 생각이 들겠네. 어떡하지? 아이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다. 머리가 자랄 때까지 친구들 덜 만나면 되죠 뭐. 아, 그래. 그러면 되겠네. 머리가 길어질 때까지만 좀 덜 만나면 되겠다. 이렇게 원치 않은 생각은 리듬을 맞춰주면 저절로 끌려 나온다. 그러면서 해결책도 저절로 끌려 나온다. 떠오른다. 음. 아이의 말에 어, 무조건 반대나 어, 무조건 안 된다. 그거 틀렸어. 이거는 어, 정말 대화를 이끌어낼 수 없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가 어, 얘기하는 대로 그냥 나는 동의하고 지지하고 리듬에 맞춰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자, 또 하나. 아이가 학교에서 몹시 분한 듯 씩씩거리며 돌아왔다. 엄마, 오늘은 운이 안 좋은 날이야. 왜? 선생님한테 혼났니? 아이들이 다 같이 떠들었는데 선생님 나만 야단쳤어. 네가 더 잘못한 게 있으니까 그랬겠지. 괜히 그랬겠어? 엄마는 왜 알지도 못하면서 선생님 편 들어? 어, 이 녀석이 왜 엄마한테 소리 질러. 그렇게 대드니까 선생님한테도 야단 맞지. 앞으로 선생님이 혼내면 무조건 잘못했다고 해. 알았어? 엄마 미워. 자, 속상한 아이는 위로를 받고 싶어 엄마한테 말을 꺼냈다. 하지만 오히려 야단을 맞았다. 그런 아이는 다시 엄마한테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게 된다. 엄마는 내 마음을 이해 못하는 사람으로 각인하기 때문이다. 만일 엄마가 아이의 감정의 리듬을 맞춰줬다면, 엄마, 오늘은 운이 안 좋은 날이야. 왜? 선생님한테 혼났니? 아이들이 다 같이 떠들었는데 선생님 나만 야단쳤어. 어우, 저런, 다 같이 떠들었는데 너만 야단 맞으면 진짜 속상하지. 엄마도 그런 적 있어? 그럼 나도 얼마나 억울했는지 몰라. 너무 속상해서 울고 싶었단다. 엄마, 괜찮아. 난 그 정도는 아니야. 그리고 엄마, 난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아픔을 느낄 때 그 아픔을 털어내주는 엄마. 아이는 그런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을 수밖에 없다. 음. 자, 오십팔 페이지 볼게요. 양자 물리학자들은 생각은 물건이다 라고 말한다. 생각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느 물건보다 똑같다는 것이다. 뭐 생각도 물건이라고? 펄쩍 뛰지 못한다. 펄쩍 뛸지 모른다. 물건처럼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데 무슨 물건? 하고 의심할 것이다. 우선 이런 질문을 던져보자. 우리는 뭐를 물건이라 하는 거지? 아인슈타인은 만물은 에너지라고 했다. 실제로 모든 물건은 에너지를 갖고 있다. 에너지가 없어지면 더 이상 물건이 아니다.
음. 자, 생각에도 에너지가 있다. 가령 물을 얼릴 때 그 앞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물이 산산조각난 결정 형태로 얼어버린다. 반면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물이 아름다운 논수, 눈송이 형태로 언다. 마사루 에모토 박사는 이를 생생한 실험으로 입증했다. 그래서 아인슈타인은 생각도 에너지라고 했다. 그럼 생각도 다른 물건처럼 형태를 갖고 있을까? 생각은 물결처럼 퍼져나가는 에너지 덩어리다. 일 번, 이 번. 하지만 반대로 생각은 물건처럼 짓누르면 마음속에 갇혀버린다. 음. 자, 육십일 페이지 볼게요. 음, 책을 펼쳐보고 있, 펼쳐놓고 있으면 금방 딴 생각이 떠올라요. 공부하려고 한 시간 동안 앉아있으면 실제로 공부하는 시간은 십 분도 안 돼요. 눈은 글자를 보고 있는데 생각은 자꾸 딴 데가 있어요. 잡념이 너무 많아서 머리에 쥐가 날 정도로 고통스러워요. 한 학생이 잡념 때문에 도저히 공부에 집중할 수 없다고 하소연했다. 그녀는 심지어 영화 볼 때도 딴 생각하느라 줄거리를 놓칠 때도 있다고 했다. 그럴 땐 어떻게 하나요? 생각을 억지로 책에 돌리려고 해도 영 안 돼요. 잡념은 마음속의 청개구리다. 억지로 쫓아내려 들면 안 나가려고 사방팔방 악다구니처럼 뛰어다닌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딴 생각이 들 때마다 종이에 표시해보세요. 책 한 페이지 읽는 동안 몇 번이나 딴 생각이 드는지 한 획씩 긋는 겁니다. 처음엔 종이에 수십 차례의 획이 그어질 수 있다. 하지만 횟수는, 획수는 점점 줄어든다. 만일 이러는데도 계속 떠오르는 잡념이 있다면 그 잡념을 좀 더 자세히 적어 놓는다. 이 잡념은 왜 떠오른 거지? 뭐에 관한 거지? 어디서 생기는 거지? 이렇게 요모조모 자세히 뜯어보면 또 떠오르길 기대, 기다리면 떠오르지 않는다. 음. 자, 무려 십삼 년간 환청에 시달리던 여성이 있었다. 밤마다 귀에서 소리가 나요. 빨리 자라는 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요. 심리학자는 그녀에게 환청이 들릴 때마다 매일 종이에 기록하도록 했다. 첫날엔 무려 백팔십일 차례의 환청이 기록됐다. 하지만 다음 날엔 팔십여 차례, 그 다음에 열한 차례로 줄어들더니 나흘째엔 단 한 번도 생기지 않았다. 그 후 환청 발, 발생 건수는 다시 오르락 내리락 하긴 했지만 많아야 열여섯 차례를 넘지 않았다. 그러자, 그러다가 십육 일이 지나자 환청은 완전히 사라졌다. 심리학자 러트너의 치료 사례다. 네. 왜 그럴까요? 어, 그렇게 환청에 시달렸는데 십육 일이 지나자 환청은 완전히 사라졌다고요. 자, 생각은 물결처럼 퍼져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일 내가 이 물건을 짓누르면 어떻게 될까? 밖으로 퍼져나지 못하고 내 안에 갇혀버리게 되죠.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려면 무조건 그 생각 밖으로 벗어나야 합니다. 그 벗어나는 순간 나는 그 생각을 놓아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나와는 별개의 물건처럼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음. 자, 관찰하는 방법이 이제 종이에 적는 방법이라는 거죠. 부정적인 생각은 내 마음속 깊숙한 깜깜한 곳에 숨어 있을 때만 힘을 발휘하는 허상의 물건이다. 그래서 밝은 눈으로 자세히 관찰하면 저절로 꺼져버릴 수밖에 없다. 잡념이나 환청도 마찬가지다. 종이에 적어가며 자세히 관찰하면 밝음에 노출되고 밝음에 노출되면 어둠 속의 존재는 꺼져버린다. 네. 여기까지. 어, 내 생각을 누르지 않고 어, 밖으로 오픈시키는 거. 그 방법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적는 방법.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이 음, 리듬의 방, 방법이죠. 리듬. 어, 같이 어, 얘기해주고 들어주면서 그 사람의 리듬을 맞춰주는 거. 네. 요런 방법을 어, 쓴다면은 부정적 생각을 훨씬 더 어, 가볍게 날릴 수 있는 어, 굉장한 효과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도 사랑 가득 감사 가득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